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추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를 기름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오늘 귀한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은 요한복음 15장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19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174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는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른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귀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의 귀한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clears throat> 벌써 새해 들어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새해 첫 달은 별로 많이 움직이고 어디를 다니는 것보다는 한 해를 기획하고 차근하게 2024년을 어떻게 잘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 긴 계획과 짧은 계획을 잘 정리하시며 귀한 시간을 보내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도 이 한 해를 잘 보낼 계획을 하며 짧은 계획 그리고 한 해의 계획을 잘 만들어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더욱더 삶의 질을 높이고 신앙생활을 역시 열심히 하여 부끄러움 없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려 합니다.
아멘.
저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교인 모두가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성령을 먼저 받으셔야 하며 성령님이 우리 속에 계심으로 우리의 삶과 생명의 질을 높이실 것이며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정말 크리스찬으로서의 진정한 기쁨과 화평과 평안을 우리 마음속에 느끼게 해주실 것을 믿으시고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손가락질할 때가 많은 줄 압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그들은 우리를 색안경을 쓰다시피 한없이 우리는 참아야만 한다고 내지는 일부러 싸움을 걸어오거나 한없는 잘난 체 채병에 걸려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알아요. 그러나 이왕 이렇게 불편한 대접을 받거나 남들의 손가락질을 받을 바에는 아주 성령 충만한 우리가 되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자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성령을 받지 않으신 분은 앞으로 성령 충만을 위해 늘 성령님만이 내 삶을 주관하심을 똑똑히 아시고 정말 멋있는 성령 충만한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을 2024년에는 꼭 성령님을 개인 개인 속에 영접하시고 많은 은사들을 받으시고 귀한 성령의 열매 맺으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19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한테 할 때에는 그냥 기도하라 뭐 내지는 이렇게 하질 않으셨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그랬을 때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기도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응답이 참 제대로 잘 되면 좋겠는데 도무지 기도의 응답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가 뭐가 잘못되었는지 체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기도의 응답이 안 되었는지 됐는지 아십니까? 예. 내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 거기다가 기도를 하시기 전에 거기다가 내가 어떤 기도를 했다라고 써놓으면 우리가 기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기도를 해야 될 때에는 분명히 여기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해야 하는 것이 제일 먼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었을 때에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 기도할 때 내가 중언부언하는 것이 아니고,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이 말 저 말에서 똑같은 말도 번복이 되고 이래갖고 뭐 어떻게 시간을 때우는 것인지 우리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중언부언한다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 거하고 그리고 주님이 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하면은 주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때에 예수님이 내가 시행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8절에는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자, 우리가 무슨 과실을 맺을 수가 있나요? 우리가 농부도 아니고 <laughs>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기도하는 것을 가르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으심을 말하시고 죽어가는 생명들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나옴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요한복음의 14장 13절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에 비춰서 맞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 제가 읽었던 요한복음 15장과 14장을 지금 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하신 거를 한 번 그냥 하시더라도 어떨 때는 내가 진실로 얘기하는 거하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가끔 기도할 때 왜 응답이 안 되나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분명히 써놓고 내가 기도를 했는데, 그런데 그 전자의 조건이 무엇이었냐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면 그거는 당연히 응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저도 옛날에는 기도하면은 왜 그렇게 기도가 안 나오고 똑같은 얘기 또 하고 중언부언 하다시피 그냥 시간은 안 가고 답답해 죽죠. 그러나 기도에 응답이 있으면 더 좋겠는데 기도 응답이 없어요. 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내 속에 말씀이 들어 있어야 되는데 내 속에 말씀이 없으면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해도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아, 예수 안에 먼저 거하는 게 제일 먼저, 그 다음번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지. 그랬을 때에는 기도할 때는 무조건 내 이름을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요한복음 14장 13절에도 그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는 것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이것이 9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자, 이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를 점점 이렇게 가까운 곳으로 몰아갑니다.
아멘.
한 곳으로. 그래서 10절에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자, 예수님은 직접 어떻게 step by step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11절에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가 기쁨이 넘치지 못했는데 구하고 했더니 다 해주시니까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기뻐요. 그 기쁨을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같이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 사랑 안에 거함 같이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서 예수와 사랑 안에 거하며 그 말씀을 하시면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이제 말씀이 맞죠? 요한복음 14장 15절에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계명을 지켜서 내 안에 거하라 이 얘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네 가지를 주셨는데 첫 번째는 12절에 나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입니다. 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것은 너희들끼리 사랑을 해라라는 것이 여기 지금 완전한 말씀이십니다. 주님이 우리 사랑하는 것은 옛부터 있었어요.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그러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들끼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 정도라면 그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으실 만한 분이 계십니까? 아직은 없어요. 아직은. 뭐 말로는 예 하겠습니다 할 수 있지만은 내가 진짜 마음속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마음이 있으면은 내가 해요.
그래서 14절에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자, 명하는 대로 할 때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이제 격상을 시켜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주님 자신이 우리를 사랑하신 같이 우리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명하신 대로 행하면 우리를 친구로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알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어떤 우리가 이때까지는 종으로 불렸어요.
아멘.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겠다. 그리고 왜? 종이 하는 것은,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친구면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로 인정이, 친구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알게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과 친구니까 이제는 더 알 수가 있어요.
아멘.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잘 알기 위해서 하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왜?
아멘.
친구니까.
아멘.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식으로 아직까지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로 인정을 해주시니까 감사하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는 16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택할 자격도 없고 우리가 뭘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우리 자녀들한테도 뭘 시켜도 이게 머리가 조금 크고 이렇게 자라면 말을 안 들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를 만드신 조물주 하나님과 예수님을 우리가 택합니까? 이건 말이 안 돼요. 우리는 조물주예요. 우리는 그냥 빚어진 항아리고 그릇이에요.
우리를 만드신 조물주가 야, 내가 너를 택해서 너를 사용하겠다 하면은 바로 그것이 정상적으로 맞아떨어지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자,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또 세상에 나아가 성령의 열매, 이것이 바로 그 과실입니다.
아멘.
과실을 맺게 하시고 늘 우리로 과실이 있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번째는 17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다. 자, 오늘의 귀한 말씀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멘.
내가 이것을 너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너희들끼리 서로 사랑하게끔 하기 위해서 내가 가르쳐 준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왜?
아멘.
우리로 서로 사랑해 하시면 예수님은 그걸 원하고 계세요. 서로 사랑하기를. 우리 예수님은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결정체다 보니까 결정체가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아멘.
온전한 완벽한 사랑. 그 사랑의 결정체가 예수님이신데 그분이 우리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게 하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중에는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래서 우리가 이 사랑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너희들끼리 사랑 먼저 해라 이거예요.
아멘.
다투고 싸우고 이렇게 하면은 한 해 지나가 또 지겨워요. 앞으로 11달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서로 행복하게 사귀고 서로 사랑해서 줄 거 주고, 뭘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자꾸 주고 싶어요. 왜? 주는 게 복이 되다 그랬는데 그 말 이전에 내가 주니까 편해요, 차라리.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몰래 몰래 자꾸 주는 거예요. 옛날에 데이트할 때는 뭐 저도 그랬습니다만은 집사람한테 많이 해준 건 없지만 대충 그래도 뭐 이렇게 선물이라고 주고 뭐 이러니까 그래도 그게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거 안 줬으면 가진 것도 없죠. 뭐. 그럼 서로 별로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 죄를 대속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그 보혈의 피를 흘린 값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아멘.
자, 그런 사랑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이 사랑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이 사랑을 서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18절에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크리스천들의 사랑을 서로 몰라요. 그 사람들은 보기에는 아이 뭐 교회 다니는 사람끼리 모여서 뭐 하나보다 처음에는 그렇게들 생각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고 자기네들끼리 뭐 재밌다 그러고 자기는 안 끼워주고 그러면 어떨 때는 짜증이 나요. 그 사람들도. 그러니까 괜히 손가락질하는 거 뭐 예수 믿으면 뭐가 좋냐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짜증을 하고 공격을 해요. 그랬는데 그것이 우리를 먼저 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미리 이 땅에 오셔서 그 고통이나 이 모든 것을 먼저 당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9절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얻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갖 고생과 질고 모진 고문과 학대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서 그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설명을 하셨습니다.
아멘.
네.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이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들리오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오늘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네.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가장 먼저가 뭐냐면 먼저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네.
아멘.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가 되어야 함이 우선인데 그 중에 제일인 사랑을 예수님도 말씀을 하셨기에 그 사랑을 우리 형제 자매들이 먼저 서로를 사랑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귀한 성도님들 우리 속에 모시며 성령님을 우리 속에 모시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귀한 한 해를 즐겁고 행복하고 평안하게 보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제자들에게 하신 귀한 말씀을 쫓아 우리가 오늘 귀한 말씀을 이제 듣고 배웠사오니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서로 사랑하며